안녕하세요. 저는 청라 터닝포인트짐 트레이너 카이입니다. 저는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군생활을 하면서 전투력 향상을 위해 헬스라는 운동을 접하게 되었고, 그렇게 꾸준히 오 년 동안 헬스를 하면서 변화되는 제 모습을 보며 뿌듯함도 느끼고 체력도 많이 향상되고 무엇보다 매사에 자신감이 생겨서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역 후에 트레이너직을 하면서 내가 느꼈던 긍정적인 부분들을 회원님들께도 느끼게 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을 항상 되새기며 하루하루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움의 끝은 없다고 생각하여 운동도 계속 배우고 공부도 꾸준히 하며 대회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험이 많아야 더 많고 정확한 정보력을 회원님들께 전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여 머물러 있지 않고 꾸준히 자기 개발하는 트레이너 권상원입니다. 나를 위한 가치 있는 삶.